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카풀이라는 것이 카카오가 우리 택시 영업을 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기 때문에 우리 여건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파업을 하는 겁니다.
이게 카카오 카풀이 뭐고 이게 택시 업계에 어떤 타격을 미치나요?
카카오가 카풀을 하게 되면 우리 택시가 하는 사업을 하기 때문에 우리 택시 사업이 그야말로 기로가 참 어렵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딴 얘기부터 한번 해드려요.
아, 예, 예. 하고 싶은 말씀 하시면 돼요.
우선 이 파업을 하게 돼서 우리 청주 시민 여러분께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파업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절박한 순간을 우리 시민들께서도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어쨌든 시민들에게 공감대를 얻어야 되잖아요.
네.
예, 그 공감대를 얻기 위한 뭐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우리가 이 파업을 인해서 우리 생존권이 지켜지면 앞으로 더 좋은 서비스를 해서 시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우리 택시업계가 되겠습니다.
예.